이 유방암은 선진국형 질환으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선진 국가들이나 서구화가 진행이 많이 된 국가들은 아무래도 이제 유방암 발생 빈도가 상대적으로 좀 높다고 알려져 있어요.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이 많이 발전을 했고 지금은 충분히 이제 선진국 반열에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생활 환경이 개선이 되면 여성분들이 출산의 시기를 결정을 하게 되고 자녀의 수도 결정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거 이전에 예전보다는 전문성을 가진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고 직업을 오래 유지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의 출산이 늦어지거나 자녀의 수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죠. 그런 경우에는 유방암의 확률이 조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구화된 식생활 또한 유방암의 발생 가능성을 좀 올릴 수 있는데요. 서구화된 식단을 먹는다고 해서 다 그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서구화된 식단은 고칼로리 음식들, 지방이 많이 함유된 그런 음식들, 살이 찔 수 있는 음식들이 많기 때문에 비만과 연관되어서 유방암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좀 이른 초경이나 늦은 폐경, 그리고 여성분들은 또 요즘 호르몬 치료도 많이 하시잖아요. 호르몬제를 복용을 하면 또 유방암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다양한 것들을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선진국에서 유방암 발생 확률이 조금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